저는 realme 사십 엑스를 갖고 이 기기에서 캘린더에 이벤트를 추가하는 먼저 캘린더 애플리케이션을 여세요. 그 안에서 이벤트를 추가하고 싶은 날짜를 탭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육십 일, 이 플러스 아이콘과 이벤트를 입력하세요. 첫 번째 단계로 이벤트의 제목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에서는 이 이벤트가 무엇에 관한 것인지 가족, 직장 등과 같은 그룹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이벤트가 시작하고 끝나는 시간을 설정할 수 있으며 스위치를 통해 켜면 모든 이벤트가 될 것입니다. 즉, 반복 설정 가능. 이 이벤트를 사람들의 캘린더에 추가할 수 있고 이벤트가 시작될 때 화상 회의를 만들거나 위치를 추가하고 알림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 이상의 알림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이 이벤트에 대한 알림의 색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설명 첨부 파일을 추가하고 필요한 모든 설정을 마친 후 저장을 누르세요. 설명 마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